황기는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는 데 뛰어난 효능을 가진 약재입니다. 먼저 황기는 면역세포의 수를 늘려서 감염에 대한 신체의 반응을 높여주고요, 전반적인 방어 능력을 강화하게 됩니다. 이렇게 면역세포가 활성화되면 외부 바이러스나 세균에 대한 저항력이 높아져서 감기나 각종 감염성 질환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황기는 면역글로불린과 사이토카인의 발현을 억제해서 과도하게 올라가는 면역 반응이나 염증 반응을 조절해 줍니다. 이 기능은 자가 면역 질환이나 만성 염증성 질환을 가진 분들에게 특히 유용하고요, 몸의 과한 반응을 가라앉혀서 균형을 맞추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황기가 세포 속 텔로미어 길이를 연장하는 데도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는 것입니다. 텔로미어는 세포 노화를 결정하는 핵심 요소로 알려져 있는데요. 길이가 유지되면 세포의 노화가 늦춰지고 결과적으로 건강한 수명 연장에도 기여할 수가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황기는 면역력 강화, 염증 조절, 노화 지연, 이 세 가지 중요한 기능을 동시에 수행하는 매우 귀한 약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